내년부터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사이트 아마존에서도 현대차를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아마존은 현지 시간 16일 내년부터 자사 사이트를 통해 자동차를 판매한다며 이를 위해 현대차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마존은 그동안 이용객들이 차량을 조사하고 비교할 수 있도록 사이트에 디지털 전시관을 마련했지만, 사이트를 통한 직접 구매는 되지 않았습니다. 자동차를 구매하려는 사람은 아마존 사이트에서 모델과 색상, 기능에 따라 사용 가능한 차량을 검색해 선택한 다음 해당 지역 대리점에서 차량을 직접 수령하거나 배달받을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딜러들이 차량 서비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딜러십 모델 역시 계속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대차는 2025년부터 선보이는 차세대 차량에 아마존의 인공지능 AI 비서 알렉사를 탑재한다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알렉사는 아마존이 2014년 처음 선보인 AI 플랫폼으로 원래 아마존의 에코 스피커 등 제품에 탑재돼 AI 음성 비서 역할을 하는데, 이를 현대차에 탑재해 기본 기능으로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현대차는 차량 생산과 고객 서비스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하기 위해 아마존 웹서비스를 우선적인 클라우드 제공업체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